안녕하세요. 속궁 시니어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난방비 인상이라는 말 많이 들리시죠? 텔레비전을 켜면 매일같이 나오는 소식입니다. 전기요금이 올랐다, 가스요금이 올랐다, 연탄값까지 모두 올랐다는 소식 말이에요. 정말 서민들 살기 힘든 세상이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는 더욱 부담스러운 소식이죠. 이번 겨울은 정말 버티기 힘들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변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실 거예요. 난방비가 부담되어서 보일러를 아껴 쓴다는 분들, 전기장판만 켜고 추운 겨울을 버티신다는 분들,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미리 신청만 해두면 겨울 난방비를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거짓말이 아니에요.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제도예요. 오늘은 그 방법을 따뜻하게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들어주세요. 메모할 준비 되셨나요? 혹시 에너지 바우처라고 들어보셨나요? 에너지 바우처. 낯선 이름이시죠? 어려운 단어 같지만 사실은 아주 좋은 제도입니다. 이건 정부가 저소득층 어르신, 장애인, 영유아가 있는 가정에 냉난방비를 대신 내주는 제도예요. 쉽게 말하면 뭐냐고요? 겨울엔 난방비를, 여름엔 전기료를 지원해주는 생활지원금입니다. 정부에서 우리 국민들이 따뜻하게 시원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모르면 그냥 지나가지만 알고 신청하면 최대 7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70만 원이면 큰 돈이죠. 한 달 난방비로 10만 원씩 쓴다고 하면 7개월치입니다. 거의 겨울 내내 난방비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는 금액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모르고 계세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알면 받을 수 있는데 몰라서 못 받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나이만 보는 게 아닙니다. 65세가 넘었다고 해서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소득 기준과 가구 구성 요건이 함께 적용됩니다. 조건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해당되십니다. 먼저 소득 기준부터 볼게요. 소득 기준이 뭐냐면요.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처럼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의 약 50% 이하라면 대상이 됩니다. 기준 중위소득 50%라는 게 어렵게 들리시죠? 쉽게 말씀드릴게요. 2025년 기준으로 1인 가구는 월 소득이 약 113만 원 이하, 2인 가구는 약 189만 원 이하, 3인 가구는 약 242만 원 이하면 해당됩니다. 이 정도 소득 이하시면 신청 자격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구 안에 아래 중 한 명이라도 있으면 신청 가능합니다. 첫째, 65세 이상 어르신. 여러분처럼 연세가 드신 분이 계시면 됩니다. 둘째, 장애인 등록자. 장애인 등록증을 가지고 계신 분이 가구원 중에 있으면 됩니다. 셋째, 만 6세 미만 영유아. 손주를 키우시는 조부모님들도 해당될 수 있어요. 넷째, 임산부. 임신 중이신 분이 가구원에 있으면 가능합니다. 다섯째, 한부모나 조손가정. 혼자 아이를 키우시거나 손주를 키우시는 가정도 해당됩니다. 즉, 소득이 낮고 그 안에 어르신이나 아이, 장애인, 임산부가 포함된 가구라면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해당되시죠? 그럼 나는 해당이 될까? 우리 집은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실 거예요. 복잡하게 계산하실 필요 없습니다. 주민센터에 가셔서 에너지 바우처 대상 조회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직원분이 컴퓨터로 바로 확인해서 알려줍니다. 5분도 안 걸려요. 간단하죠? 그럼 이제 지원 금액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얼마나 지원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2025년 기준 지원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인 세대는 약 29만 5천 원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이시죠. 2인 세대는 약 42만 8천 원입니다. 부부가 함께 사시는 경우예요. 3인 세대는 약 52만 9천 원입니다. 4인 이상 세대는 약 70만 원 수준입니다. 가족이 많을수록 더 많이 지원해 줍니다. 당연한 거죠. 사람이 많으면 난방비도 더 많이 나가니까요. 이 금액이 어떻게 쓰이냐고요? 이 금액은 전기, 가스, 연탄, LPG 등 에너지 요금을 낼 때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자동으로요. 여러분이 따로 뭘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전기요금 고지서가 나오면 자동으로 깎여서 나옵니다. 가스요금도 마찬가지예요.
따로 현금으로 받는 건 아니지만 실제 부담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1인 가구 어르신이 에너지 바우처를 받으셨다고 가정해 봅시다. 29만 5천 원을 지원 받으신 거예요. 겨울철 한 달 전기요금이 10만 원 나온다고 치면요. 그럼 고지서에는 29만 5천 원에서 10만 원을 뺀 금액만 청구됩니다. 3개월 동안은 전기요금을 거의 안 내셔도 되는 거죠. 정말 큰 도움이 되죠. 가장 중요한 건 신청 시기입니다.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 꼭 기억하세요. 2025년은 6월 9일부터 12월 31일까지 신청할 수 있어요. 지금이 바로 신청 시기입니다. 어? 근데 아직 겨울이 아닌데요. 왜 지금 신청하냐고요? 좋은 질문입니다. 이유가 있어요. 늦게 신청하면 지원금이 줄거나 이번 겨울이 아니라 다음 해부터 적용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11월에 신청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원금을 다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내년 여름부터 적용될 수도 있어요. 그럼 이번 겨울에는 혜택을 못 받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바로 신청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미루지 마세요. 오늘 신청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요. 나중에 해야지 하시면 잊어버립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방법. 가까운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에 신분증만 들고 가세요. 주민센터가 어디 있는지 아시죠? 동사무소라고도 하던 곳이에요. 거기에 가시면 됩니다. 신분증만 챙기시면 돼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이요. 그리고 직원분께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러 왔어요. 이 한마디면 됩니다. 직원분이 친절하게 안내해 줄 거예요. 서류도 직원분이 다 준비해 줍니다. 여러분은 이름만 쓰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죠? 혹시 몸이 불편하셔서 직접 가시기 어려우시면요. 가족이 대신 가도 가능해요. 대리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들, 딸, 며느리, 사위, 손주 누구라도 괜찮아요. 대신 가실 때는 준비물이 조금 더 필요해요. 대리 신청서가 필요합니다. 주민센터에 가면 양식을 줘요. 그리고 신청하시는 분의 신분증, 대리인의 신분증, 가족관계증명서, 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가족관계증명서는 주민센터에서 바로 발급받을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직원이 본인 확인 후 지원 금액과 적용 방식을 바로 안내해 줍니다. 어르신 1인 가구시니까 29만 5천 원 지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 전기요금에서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해줘요. 두 번째 방법. 전화로도 신청할 수 있어요. 129번으로 전화하세요. 복지로 콜센터예요. 거기에 전화하셔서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상담원이 안내해 줍니다. 하지만 전화보다는 주민센터에 직접 가시는 게 더 확실해요. 직원분이 직접 확인해주고 바로 처리해주니까요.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 꼭 기억하세요. 이 제도는 매년 새로 신청해야 합니다. 어? 나 작년에 받았는데? 그래도 올해는 다시 신청하셔야 해요. 자동으로 연장되지 않습니다. 작년에 받았더라도 올해는 다시 해야 해요. 매년 새로 신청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달력에 표시해 두시는 것도 좋아요. 6월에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기라고요. 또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지역마다 추가 혜택이 조금씩 다릅니다. 같은 에너지 바우처라도 지역에 따라 혜택이 달라요. 서울은 어떻냐고요? 서울은 전기요금에서 차감됩니다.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빠져요. 경기도는 가스요금 할인이 됩니다. 도시가스 요금이 깎여요. 강원도는 특별해요. 연탄 쿠폰을 추가로 줍니다. 연탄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죠. 부산, 대구, 광주 등도 각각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주민센터에서 꼭 확인해 보세요. 우리 지역은 어떤 방식으로 지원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작년 겨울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박정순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72살이신 할머니예요. 혼자 사세요. 작년 겨울이 정말 추웠죠. 할머니는 난방비가 무서워서 보일러를 거의 안 켜셨대요. 전기장판만 켜고 두꺼운 옷을 여러 벌 입고 버티셨답니다. 전기요금이 너무 많이 나와서 무서웠어요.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웃 할머니가 알려주셨대요. 에너지 바우처라는 게 있는데 신청해봐. 그래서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하셨답니다.
29만 5천 원을 지원받으셨어요. 할머니 말씀이요. 이 제도를 알고 나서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 이제는 보일러를 켜도 마음이 편해요. 전기장판만 켜고 버티지 않아도 되니까요. 정말 감사한 제도예요. 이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여러분도 박정순 할머니처럼 따뜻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어요. 부산에 사시는 김철수 할아버지 이야기도 있어요. 78살이세요. 할머니와 둘이 사세요. 2인 가구죠. 할아버지는 당뇨가 있으셔서 추위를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하지만 연금이 적어서 난방비가 부담되셨대요. 그런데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고 나서요. 42만 8천 원을 지원받으셨어요. 이제 마음 놓고 난방을 할 수 있어요. 건강도 좋아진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정말 기뻐하셨답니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여러분도 신청하시면 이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복지는 누가 특별해서 받는 게 아닙니다. 부끄러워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내가 왜 나라 돈을 받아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세금 내시면서 이 나라를 만드셨어요. 여러분이 젊었을 때 땀 흘려 일하신 덕분에 우리나라가 이만큼 발전했어요. 이제는 여러분이 당당히 누리실 차례입니다. 내가 살아온 만큼 당당히 누릴 권리예요. 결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안 받으시는 게 아까운 거예요. 정부에서 예산을 이미 책정해 놨어요. 신청하시는 분들께 드리려고 준비한 돈이에요. 안 받으시면 그냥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신청하세요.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몰라서 못 받았다 하시는 분 계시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바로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 해보세요. 전화번호는 114번에 전화하셔서 우리 동 주민센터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면 바로 알려줘요. 그리고 주민센터에 전화하셔서요. 에너지 바우처 신청 가능한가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한마디면 됩니다. 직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줄 거예요. 이 한마디로 올겨울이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오늘 당장 전화하세요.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계시죠? 이웃에도 계실 거예요. 친척 중에도 계실 거고요. 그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에너지 바우처라는 게 있는데 신청해 보세요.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 한마디가 그분의 겨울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요. 우리 모두가 서로를 도울 수 있어요. 정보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속궁 시니어 이야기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복지 정보를 쉽고 따뜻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노인일자리, 건강보험 지원, 교통비 지원 등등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알려드릴게요. 절대 어렵지 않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셔도 좋고요. 직접 알려주셔도 좋아요. 이런 영상 있던데 한번 봐봐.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에너지 바우처 꼭 기억하세요. 신청 기간은 6월 9일부터 12월 31일까지. 신청 장소는 가까운 주민센터. 준비물은 신분증 하나. 지원 금액은 1인 가구 29만 5천 원부터 4인 이상 가구 70만 원까지. 매년 새로 신청해야 한다는 것. 이것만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 난방비 걱정 없이 건강하게 지내세요. 속궁 시니어 이야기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